이스라엘 백성들이 일 차 이 아이성 정복을 위해서 전투를 벌였지만 예상 밖에 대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 원인은 알고 보면 아간이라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어기고 이제 외투와 금은 덩어리를 숨기는 그런 그 일이 로 인해서 일 차 아이성 공격을 실패하고 말았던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간의 범죄 그 사건을 완전히 이제 제거, 청산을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이성 공격을 하라는 말씀, 명령을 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면서 아이성을 공격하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일 절, 이 절 보니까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아이성으로 올라가라. 내가 아이성의 왕과 백성과 성읍과 그 땅을 여호수아 네 손에 넘겨 주었다. 탈취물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두라는 말씀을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아이성을 공격하라고 했는데 이 말씀 가운데에 보게 되면 패하지 않고 승리하기를 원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오늘 우리 성도들이 특별하게 기억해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일까요? 일 절 하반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아이성의 왕과 백성과 그 성읍과 그 땅을 네 손에 넘겨주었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이성 전투를 앞둔 여호수아에게 아이성 그 땅 내 손에 넘겨 주었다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아이성 정복과 관련된 모든 일이 이미 하나님의 작정에 의해 결정되어졌다는 것을 암시해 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전쟁을 하기 전인데 하나님께서 네가 정복해야 될 그 아이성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내 여호수아의 손에 넘겨 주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아이성 전투와 약속의 땅 가나안 정복하는 모든 일은 인간의 방법이나 능력에 달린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 결정되어진다는 것을 교훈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인간은 끝내 차지하거나 얻을 수가 없습니다. 진정한 승리와 축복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정립될 때만 승리할 수 있고 축복도 누리게 된다는 겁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 보니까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가 어디서 무슨 일을 하든지 이 일의 승패는 누구에게 있느냐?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전적 의지하는 삶 살기를 힘써야 하는 거예요. 이것이 패배하지 않고 승리할 수 있는 길이 되는 겁니다.
이사야 이십이 장 이십이 절 보게 되면 내가 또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의 능력이나 인간의 방법을 앞장세워 하나님을 떠남으로 절망에 빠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아이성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인간의 생각을 버리고 아이성 전투의 승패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확신하고 하나님을 전적 의지했을 때 그들은 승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다윗이 블레셋 장군 골리앗과 전쟁을 해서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 어디에 있었는가? 다윗의 모든 조건으로 볼 때는 골리앗과 싸워 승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었어요. 모든 것이 불리한 조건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이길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이 전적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앞장 세웠을 때에 하나님은 다윗을 위해 싸워 주셨기 때문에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승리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말씀 보게 되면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나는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고 고백을 했어요. 다윗은 하나님을 전적 믿고 의지하는 자들을 위해 싸워주시는 하나님을 앞장세워 나아갔을 때에 물맷돌로 골리앗의 창과 방패를 뚫고 골리앗을 쓰러뜨리는 엄청난 놀라운 승리를 거두게 된 겁니다. 오늘 말씀에 아이성 정복을 앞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에요? 너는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군사를 거느리고 아이성으로 올라가라. 내가 아이성의 왕과 백성과 성읍과 그 땅을 다 네 손에 넘겨 주었다. 그 말씀을 했어요. 이제 여호수아의 할 일이 무엇입니까? 아이성 전쟁의 승패는 이미 결정이 난 거예요. 어느 때에 하나님께서 그 아이성의 왕과 백성, 성읍, 그 땅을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여호수아의 손에 붙여 주셨기 때문에 전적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앞장세워 싸우면 승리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도 내가 하는 모든 일의 승패는 오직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확신하고 매사에 하나님 전적 의지하여 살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싸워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매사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면 지금 당장 내게 어렵고 힘든 문제들이 내가 원하고 생각하는 대로 해결이 될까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보게 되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대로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고 살면 내가 원하는 대로 지금 모든 문제들이 당장 해결되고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된다. 그 말씀했어요. 즉 지금 당장은 안 이루어지는 것 같이 불리하게 일이 틀어지고 보인다 할지라도 결국은 승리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때로는 부족한 것을 보충시켜서 승리케도 하시고, 때로는 연약한 것을 강하게 만들어서 승리하도록 인도도 하시고, 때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는 것을 회개시켜 연단하신 후에 승리하게 하시고, 때로는 불순종한 삶을 돌이켜 순종의 사람을 만든 후에 승리하도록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일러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게 되면 결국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랑하고 믿음으로 사는 자들이 승리하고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이 승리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힘들고 어렵다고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싸워 주신다는 그 믿음을 갖고 인내하며 주님을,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성 전투에서 승패의 가장 중요한 비결은 그들의 능력이나 방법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을 확신함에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지만 때때로 두렵고 불안할 때가 있습니다.
앞날이 어떻게 될까 걱정할 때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가 무엇, 어떤 자세입니까? 내 삶의 승패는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확신하고 담대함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구약의 욥의 고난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했던 욥, 한순간에 많은 재산 잃어버리고 열 자녀마저 죽고 말았어요. 이런 고난 앞에 욥은 어떤 자세를 취했습니까? 욥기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보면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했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 결과 욥은 배의 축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성경 야고 신약 성경에도 보게 되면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그 욥의 인내를 배우라. 욥의 인내를 들어서 참으라는 그런 그 말씀을 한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렵고 믿음으로 사는데도 하나님을 섬기며 경외하는 그런 삶을 살고 싶고 힘쓰는데도 어렵고 힘든 고난이 환난을 당한다 할 때, 물론 우리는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바라봐야 되겠지만 이 욥, 우리가 그 고난 가운데서도 원망하지 않고 범죄하지 않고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욥의 인내를 통해 그는 또다시 배의 축복을 누리는 주인공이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또 다니엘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지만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믿음을 지켰을 때에 왕의 총애를 받고 총리의 자리까지 올라갔던 다니엘이었지만은, 그러나 다니엘에게는 모함하는 자들이 생겼고 왕 외에 섬기거나 기도하는 자가 있다면 사자굴 속에 던져 넣는 법을 만들어 다니엘을 제거하고자 했던 겁니다. 정말 이 다니엘 그 바벨론 포로 초창기부터 정말 하나님을 믿는 자기의 몸을 더럽히지 아니하려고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바른 삶을 살, 살아보려고 그 음식 하나도 믿음으로 그 먹고 마시는 그런 일을 하고자 했고, 그는 왕의 총애를 받아서 결국 예 나라의 일꾼으로 등용이 돼서 이제 귀한 총리로 자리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도 끝이 아니고 이제 모함 자들에 의해서 그는 붙잡혀 사자굴 속에 들어가 죽는 그런 것이 눈앞에 나타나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것을 다니엘은 알고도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의 성 예루살렘을 성전을 있는 쪽에 창문을 열어놓고 하나님의 앞에 기도하며 감사했다. 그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잡히면은 사자굴 속에 들어가요. 다니엘 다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으면서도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그러다가 붙잡혀 사자굴 속에 던짐을 받게 됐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 던져지기 전에 하나님이 그곳에 사자의 입을 봉함으로 다니엘을 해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믿음으로 사는 자기 백성들을 보고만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워도 낙심하지 않고 내 삶의 승패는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는 겁니다. 저는 힘이 들어 걱정이 될 때마다 묵상하며 기도하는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은 빌립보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이에요. 오늘 새벽에도 제가 기도하는 중에 제일 일 번으로 하는 기도가 이 기도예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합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으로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 주시옵소서. 이게 기도의 첫 기도의 내 시작의 내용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 말씀이었어요. 참 우리 교회 성도들이 또 많은 또 경험을 했고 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제 체험했습니다만, 우리가 뭐 지금까지 되어진 모든 일들을 보게 되면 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였다는 걸 우리가 말할 수밖에 없어요. 정말 앞이 캄캄하고 안 되고 이제는 끝이 아닌가, 이런 순간순간 속에 기도하고 하나님 의지하면 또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모든 길을 또 이렇게 열어주시고 감당케 하셔서 오늘에 이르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신 그 흔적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는 겁니다.
힘이 들고 걱정이 될 때마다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아이성 전투를 앞두고 두려워하고 염려가 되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 주신 말씀이 뭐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아이성의 왕과 그 백성과 성읍과 그 땅을 네 손에 넘겨줬느니라. 아이성 전투의 승패는 여호수아의 훌륭함이 있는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 그들을 인도하고 그들이 믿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을 확신하고 그 하나님을 앞장세워 전투에 임하면 하나님이 그들 앞서 싸워주심으로 승리하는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낼 수가 있었던 겁니다. 오늘 말씀에 아이성 전투를 앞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의 주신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아이성 전투와 가나안 정복의 승패, 오늘 우리의 삶의 크고 작은 일의 승패는 인간의 방법이나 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능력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매사에 승패를 좌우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확신하고 의지함으로 우리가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승리의 기쁨을 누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이성 전투를 앞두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보라, 내가 아이성의 왕과 백성들과 그 성읍과 그 땅을 네 손에 붙여 주었다고 말씀하신 같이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앞장세워 나아가는 곳에는 실패가 아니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결국은 승리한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지라도 때때로 답답한 일도 있고 때때로 어렵고 힘든 순간을 만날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간다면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 편이 돼서 이기게 하시고 승리의 기쁨을 맛보게 하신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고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의 든든한 반석 위에 서서 하나님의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주시는 그 기쁨, 승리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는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